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참외 심었는데 한번 와봤습니다. 참외를 우리가 세 포기를 심었는데 뭐 비료를 주지 않고 퇴비만 좀 주고 했는데도 그래도 대충 뭐 한 20, 30개 이상 많이 이렇게 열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니까 몇 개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참외는 보시면은 요렇게 요거는 지금 요쪽으로 아직까지 파랗고 요 줄이 파란 줄이고 여기는 이렇게 하얀 줄로 이렇게 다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줄이 다 하얗게 되었을 때는 수확을 해도 된답니다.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수확을 해도 되는 것이고, 요건 아직까지 물론 뭐 조금 덜 자랐습니다만은 집에서 먹는 거기 때문에 다 익은 것부터 이렇게 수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되었고, 이런 것도 옆에 요건 아직까지 덜 익은 것이고, 요런 거는 충분히 지금 다 익고 뭐 나름 품질도 상당히 양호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한번 수확을 해 보겠습니다. 따자. 아우, 좋습니다. 이런 거는 상품 가치가 짱입니다. <laughs> 여기도 있고, 요 위에 공중에 부양되어 있는 요 그물망 안쪽으로도 보면은 조롱조롱하게 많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, 지금.
다시 해야지.
그리고 이렇게 노화된 줄기와 잎들은 잘라줘야 또 새 줄기에 영양가가 가고 좋습니다. 자르겠습니다. 자, <laughs> 요거는 좀 못난이, 뭐 아마추어 농부가 찍다 보니 이렇게 좀 못난이도 있습니다. <laughs>